안녕하세요. 저는 고부 갈등의 최고조를 찍고 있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애교를 그냥 넘기지도 못하겠는 극악무도하고 찌질함의 극치이자 산 증인이 우리 시어머니와의 사연을 써보려고요. 저는 시아버지의 주선으로 지금의 남편과 맞선으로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아버지와 건너건너 아시는 분의 친구분의 아들이 결혼할 색시를 찾고 있다는 소리에 아버지가 저를 적극적으로 밀어붙인 것이었죠. 당시 저는 삼십 대가 넘었었고 제 친구들은 다 결혼하고 첫 아이까지 낳았을 때였는지라 아버지가 상당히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이러다가 딸내미가 노처녀로 늙는 건 아닌가 하면서 저 하나 시집 보내겠다고 참 여기저기 뛰어다니셨는데요. 당시 칠 급 공무원에다가 시아버지도 공무원으로 부자가 공직을 먹고 있다는 소문이 엄청나게 와전이 되어서는 급기야 대대손손 재경부 행정부에 막대한 파워를 가진 집안이라는 소문이 부풀어져서는 아주 그냥 저희 아버지가 저를 완강히 밀어붙이셨던 것이었죠. 저도 남편과 남편의 집안에 대한 소문을 그렇게 들어버리고 맞선을 보러 나갔기 때문에 살짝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저야 뭐 당시 헤어진 전 남친한테서 상처를 너무 크게 받은 바람에 결혼에 대한 생각이 딱히 없는 상태에서 아무 남자나 만나보면 내 기분이라도 좀 풀어보자는 마음에 선자리를 나간다고 했었는데 아버지 말씀으로는 상대방 집안이 너무 좋은 곳이라며 잘하고 오라고 겁을 잔뜩 주신 바람에 가볍게 해보려 했던 선이 완전히 취업 막바지에 해보는 면접 인터뷰만큼이나 살떨리고 긴장되더라고요. 천만 다행이게도 남편은 제가 예상했던 딱딱하고 지루한 공무원의 모습과는 달리 참 센스가 돋는 사람이었습니다. 말도 잘 통했고 무엇보다 둘이서 첫 만남부터 개그 코드가 잘 맞은 덕분에 다음날 연달아 데이트도 순조롭게 하게 되었었고 저와는 달리 당장에 결혼하는 것에 서두름을 느꼈던 남편이 곧장 결혼을 해보자는 말을 꺼낸 바람에 저도 얼떨결에 반대하는 사람이 주변에 하나 없는 환경에서 좋다고 결혼을 해버렸어요. 저야 뭐 딱히 회사를 다니면서 제가 뭐 돈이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었고 대단히 잘난 부모를 둔 것도 아니어서 좋은 집안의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던 남편을 마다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성격이 많이 솔직한 편이라서 남편한테도 직접 그런 말을 했었어요. 내가 듣기로는 당신 집안이 정치적으로 알아주는 집안이라는데 맞냐고 물었고 남편 또한 저에게 껄껄거리며 웃더니 끝내 부정은 하지 않고 우리 집이 너무 잘나면 부담스럽나? 하면서 대답을 회피한 채 제 질문이 맞다는 말을 해버린 바람에 저는 정말로 이 사람이 공직자 집안의 아들이구나 싶어 오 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 뒤에도 결혼하기 전까지 여러 차례 데이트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 집은 고위공직자 집안인데, 혹은 미래에 우리 아이도 고위공직자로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정확하게 했었었고, 그래서 저는 의심할 것 없이 그냥 믿어버렸죠. 친정아버지의 말부터 남편의 말까지 다 똑같으니까 어느 누가 의심해보려는 생각을 쉽사리 가지겠어요? 그리고 그 당시 제게는 제 기준에 가장 적합하고도 오히려 집안을 따져봤을 때는 더욱 좋은 조건의 사람이었고, 그래서 결혼을 한 순간까지도 신부라면 누구나 가져보는 싱숭생숭한 감정을 가지긴 했었지만 동시에 내가 좋은 결정을 한 것이라며 자신감 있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 보니 제가 듣고 또 남편을 통해서 직접 알았던 남편의 집안과 남편의 직장은 사뭇 달랐습니다. 결혼을 하고 보니 저희한테 시부모님이 집을 사주긴 했는데 그게 다 대출을 가득 끼고 산 은행의 집이었더라고요. 그것도 대출금을 매달 갚아내야 하는데 시아버지는 고위공직자는커녕 동사무소에서 일하시는 경기원이셨고 칠 급 공무원이라던 남편조차 동사무소에서 근무하는 구급 공무원이었습니다. 지금이야 공무원이 되기도 힘들고 공부도 정말 열심히 피 터지게 해야 붙을까 말까 하는 직업이 되었지만 저 결혼할 적만 해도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게다가 남편과 시아버지가 일하는 동사무소는 서울 한복판에 있는 것도 아니고 경기도 저 끝자락에 있는 동사무소여서 아무나 그냥 지원해서 인원이 모자른 대로 충원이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일하는 남자들이 그 많은 대출금을 갚아내는 데는 굉장히 무리가 있었고요. 다달이 벌어오는 돈이 제 월급의 반도 안 되는 남편의 월급에 마냥 의지를 하면서 대출금을 갚아낼 수 없어서 결국 제가 제 돈을 털어 대출금을 갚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결혼 초반부터 왠지 거대한 사기를 당해버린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고 혼돈의 연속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과 이혼하지 않은 것은 그 결혼을 하는데 어찌되었건 저도 남편이 좋다고 결혼을 저 스스로 결심을 했던 것이었으며 남편도 오해를 하게 한 거면 미안했다면서 대출금을 갚아주는데 도와주는 제게 무척이나 고마워했고 또 미안해하는 모습을 팍팍 티내면서 집안에서 거의 기가 죽어 살았기 때문에 제가 그새 정이라도 들어버렸던 것인지 이혼을 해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그때 진작 남편과 이혼을 못했던 것을 천추의 한이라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시아버지나 남편이나 기대했던 고위공직자는 못 되었지만 살다 보면 느낀 것은 이분들이 참 열심히도 산다는 것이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어쩌다가 경비하시는 일이 고위공직자라고 와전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본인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가지며 한번 빼먹지를 않고 사시사철 근실하게 일을 하시는 모습에 제가 다 대단하다고 느낄 정도였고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좋은 자극을 받았었는지 남편도 자신의 일에 투정 한번 부리지 않은 채 열심히 일하면서 차츰 좋은 가장이 되고자 더 노력을 했습니다. 덕분에 남편과 제가 같이 벌어서 모으는 돈으로 대출금도 차근차근 갚아나갔고 그 사이 딸 둘도 낳아서 보통의 평범한 가정을 무사히 만들어냈어요. 물론 살면서 어떻게 부부가 좋은 일들만 있고 좋은 것들만 나누면서 행복하게 잘 살겠냐마는 저희 부부는 최대한 서로의 화를 덮고자 하는 선에서 대화를 하는 법을 배워나갔고 지금까지도 큰 소리 한번 나누지 않은 채 최대한 갈등은 적게 대화는 더 많이 해보는 자세로 살았어요. 그 효과는 실로 대단했습니다. 저희 부부랑 친하게 지내는 주변 친구 부부들은 저희가 잘 지내면서 하는 그 모습을 배우고 싶다며 많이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면 저희도 자랑이라고 으쓱해대기보다는 우리도 평범한 사람에 지나지 않는다면서 그냥 서로를 한 번 더 배려하고 노력하는 것뿐이라면서 보다 현실적인 말로 부부 상담을 해주고 또 그 상담을 통해서 우리 부부도 함께 치유를 받는 듯 했습니다. 나중에야 남편은 저한테 고백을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혹여나 자기 아빠가 경비원이라고 자기가 겨우 구급 공무원이라고 떠나버리면 어쩌나 싶어서 사실대로 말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것에 대해선 최근까지도 저에게 민망하고 또 미안했었고요. 아무튼 처음에 좀 삐그덕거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살아가고 있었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자신이 있었는데 이런 저의 마음에 불현듯 위기감을 안겨주는 인물이 바로 저희 시어머니셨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에는 저희 부부가 잘 지내는 모습이 그리 좋아 보이지 않았나 봅니다. 대출금도 척척 갚아내고 아들이랑 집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딸들까지 낳아버리니 그 모습이 퍽 질투가 나셨나 보더라고요. 아들 부부가 잘 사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흐뭇하시고 기쁘실 법도 할 텐데 저희 시어머니는 전혀 그렇지 않으셨어요. 처음 제가 대출금을 제 월급으로 갚아가겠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부터 저한테 우리 아들 기죽이려 시집왔니? 라고 말씀을 하시던 분이셨습니다. 저는 남편이 대출금을 당장 갚을 만큼의 여유 있는 돈을 벌지 못하고 있고 그 때문에 둘이서 죽어라 벌어 한참 갚아나가야 하는 돈이기에 더 벌고 있는 제가 도와주겠다고 나선 건데 시어머니 눈에는 제가 더 돈이 많으니 그까짓 거 내 월급으로 낼게 하면 제가 자기 아들 기를 죽인 듯한 모습으로 보였나 보더군요. 문제는 저는 이렇게 갚아야 하는 빚이 많은 줄도 모르고 시집을 온 어찌 보면 졸지에 집 산다고 빚을 지고 결혼을 해서 저한테 면목 없고 염치 없어하는 남편과 시아버지 앞에서 시어머니는 아주 당연하고 별것 아니라는 듯이 제가 그럴 가치가 있는 애야? 왜 당연한 걸로 미안해?
하며 여러 번 무안을 주기도 하셨습니다. 제가 아무리 솔직한 성격이라고는 하지만 남편한테는 마구마구 따져봐도 시어머니한테는 정말 못 그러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제 옆에서 저 싫다는 쓴소리와 한숨을 푹 쉬면서 얼굴 표정 하나라도 찡그리기 시작하면 막 눈치가 보이고 내가 뭘 더 잘못하진 않았을까 싶어서 가슴 졸이게 되는데 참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만큼 시어머니 인상이 정말 무서운 것도 있었고 제가 뭐라 말대꾸라도 하려는 듯 입이 삐쭉 튀어나와 있으면 넌 뭐 할 말 있니? 네가? 하며 가소롭다는 듯 물어보셔서 제가 그냥 하고자 하는 말도 꾹 삼켜버렸죠. 손녀들은 예쁘신지 애들한테 뭐라고 그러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지만 애를 둘이나 낳았는데도 네 마누라가 여자로 보이냐면서 남자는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뭔 개소리를 하면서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식으로 말을 꺼내셨다가 저희 둘째가 할머니 왜 말을 그렇게 해요? 하고 앙칼지게 할머니를 쳐다보며 대화가 끝났어요. 물론 저희 남편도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애들 앞에서 하냐면서 기분 나쁜 티를 냈고 저는 그 자리에서 그냥 평소대로 아무 소리나 짓거리란 듯이 상관없다는 듯 무관심으로 일관했습니다. 애초에 며느리에게 시샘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경계를 하셨던 시어머니는 제가 마흔이 다 넘어서도 그 짓을 변함없이 해드셨습니다. 저 마흔 되던 그 해에는 남편 생일날 시부모까지 다 집에 모셔서 다 같이 그냥 소박하게 밥을 먹었었는데요. 제가 마흔이 되었다는 걸 저희 딸한테서 듣고는 입을 쩍 벌리시더니 급기야 그거밖에 안 됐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그것보다는 훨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겨우 마흔이냐고 절 비꼬는 소리였어요. 뭐 그렇게 간단하게 기분을 잡치게 하는 말은 제가 한두 번 듣는 게 아니었던지라 얼마든지 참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남편이 겨우 마흔인데 엄마는 그 나이 먹고도 그런 말을 기분 나쁘게 해? 라며 무안을 주자 시어머니는 네 마누라 편들다가 언젠가 네 마누라한테 발등 제대로 찍힐 거라면서 억지를 부리셨어요. 제가 조만간 바람이라도 피운다거나 짐 싸서 아이들까지 데리고 이민을 가버리기라도 한다는 듯이 제가 들어도 황당한 말씀을 하신 바람에 제가 참 남편 생일날 결국 눈물을 글썽이다 그 자리에서 더는 못 앉아 있겠다면서 혼자 소주라도 마시려고 딸내미들이랑 집 나가서 집 앞 편의점에서 몇 시간 앉아 있었답니다. 다행히 그 사이 남편이 시부모님을 집으로 보내버렸고 저는 적당히 화장실이 가고 싶었던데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뭐가 되었든 참 서럽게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말 정 한번 붙이기 힘든 상대였고 이 집안이 시아버지가 교회를 다녀서 제사가 없는 것이 정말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뿜뿜하곤 했었죠.
그럼에도 시부모님께서는 남편이 유일한 자식이었고 집도 가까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시부모님을 모셔오거나 저희가 시댁에 가서 밥 한 끼 정도는 먹는 일이 좀 잦았어요. 코로나 터지고 나서도 딱히 저희는 서울에 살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코로나가 막 터지는 그런 동네도 아니었기 때문에 비교적 마스크만 쓴 채 전과 다름없는 일상을 유지해갖고 그렇게 저희 가족들이 시댁도 자주 들락날락 했었는데요. 가족들끼리 앉아있다 보면 아이들이 애교를 부리거나 웃게 만들어줄 때가 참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 시어머님은 그 모습이 또 그렇게 보기 싫으셨나 보더라고요. 한 번은 저희가 앞에서 최신 노래를 막 불러대는 딸아이 동영상을 찍으며 시끌벅적 웃고 있었는데 뒤에서 나타난 시어머니께서 니들은 그 나이에도 같이 웃니? 하면서 별 희한한 부부를 본다는 듯이 쳐다보더라고요. 급기야 제 남편 옆으로 가 앉더니 네가 참 점잖은 애였는데 하면서 딱하다는 듯 쳐다보는데 그 모습은 마치 제가 남편을 다 버려놨다는 식으로 들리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는 곧장 저를 쳐다보더니 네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아 애가 이렇게 변한 건가 보다 하면서 찌쩍거리셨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누구라 할 것 없이 기분이 또 더러워졌는데 도저히 제 입에서 뭐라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애들도 있고 시아버지도 있고, 아, 여기서 나 하나 미친년 되면 다 괜찮아지는 일일 텐데 그 미친년이 돼보자는 용기가 선뜻 행동으로 옮겨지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지난 주말에 또 비슷한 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가족이 웃고 있을 때마다 옆에 와서 시어머니는 꼭 그만 웃으라는 듯이 말을 툭 끊고는 저희 남편의 관심을 사보겠다며 뜬금없이 손톱깎이를 들고 오셔서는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이니 잘라달라고 하신 적이 많았어요. 한 번이 아니라 정말 여러 번 그랬고, 그러다가 남편의 시선이 다시금 저희에게 오려고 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발톱도 잘라줘라 하면서 남편의 도를 붙잡기도 하셨었죠. 그 짓을 지난 주말에 시댁에서 다시금 해버리셨답니다. 밥 먹으러 오라고 연락이 와서 얼떨결에 집에서 좀 쉬고 있다가 점심을 먹으러 시댁에 갔어요. 점심을 다 먹고 거실에 모여서 온 가족이 티비를 보는 때에 시아버지는 배가 불러 잠이 솔솔 온다며 방 안으로 들어가 잠깐 눈 좀 붙이겠다고 하셨고, 시어머니랑 같이 안방에 계시다가 밖으로 나오고 계셨는데 저희가 티비를 보다가 웃긴 장면이 나와서 빵긋 했다가 딸내미가 그걸 흉내낸다고 웃는 바람에 저희 부부가 덩달아 빵 터져버렸었어요. 보통의 어른들이라면 이런 아이들과 부부의 웃음소리를 마냥 듣기 싫다고는 안 하잖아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그게 또 굉장히 귀에 거슬렸는지 아이고 귀 따갑다 귀 따가워 별나다 별나 하면서 쭈쭈거리며 제 신경을 잔뜩 곤두세우더라고요. 처음엔 시아버지가 주무시러 들어가셨으니 저희가 조용해야 한다는 뜻인 줄 알고서 금세 제가 아이들을 진정시키며 조용히 티비를 보려고 했는데요. 시어머니는 역시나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남편의 옆자리로 쓱 자리를 잡고 앉더니 이내 저를 향해 고개를 빼꼼 내밀며 너는 참 이래도 욕먹고 저래도 욕먹고 힘들겠다 하면서 어디서 또 챙겨왔는지 손톱깎이를 들고 오셨더라고요. 남편을 붙잡고는 그 자리에서 뜬금없이 지난주에 뭘 했는지 뭘 먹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며 급기야 남편의 몸을 완전히 자신에게 돌려서는 딱 자신만 바라보도록 만들었고 손톱을 잘라달라며 남편에게 손톱깎이를 건넨 바람에 남편은 급기야 티비 보고 있는데요? 라고 난처해했다가 시어머니의 찡그러진 표정에 아, 네, 깎아드릴게요 하면서 그걸 손에 쥐었죠. 그런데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남편을 돌려세우고는 한다는 말씀이 넌 네 와이프랑 안 지겹니? 맨날 그렇게 붙어서는 라면서 애들 다 있는 앞에서 부부 사이가 안 지겹냐 소리를 하시더니 급기야 저를 또 쓱 쳐다보시더니 곱게 늙을 줄 알았는데 저렇게 늙을 줄 알았음. 내가 맞선 안 보게 하는 건데 하면서 이번에는 꽤나 센 뻘소리를 해대면서 저를 확 빈정상하게 하더라고요. 아니, 너무 평소에도 일관되게 재수가 없었던 분이신지라 제가 그러려니 할 수 있을 법도 한데 애들 앞에서 저런 소리를 대놓고 하시는 건 참 참는 저도 인정하는 꼴이었는지라 그냥 넘길 수가 없었어요. 그때 남편이 또 그런 소리를 하냐며 손톱을 그만 깎자고 하자 시어머니는 발톱도 깎아야 한다면서 남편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전 그걸 그냥 두기가 싫었습니다. 보다 강력한 방법을 써보기로 했어요. 남편에게서 손에 들고 있던 손톱깎이를 제가 받아냈어요. 제 손으로 시어머니 발톱 한번 깎아드리지 못했다면서 제가 직접 깎아주겠다며 시어머니 발목을 비틀어 잡아서는 아빠 다리를 하고 앉은 제 앞에 갖다 댔고 이내 당황하며 안 잘라도 된다고 다음에 자를 거라고 발을 빼려 하는 시어머니의 다리 위로 급기야 제 다리를 얹어서 완전히 움직이지도 못하게 고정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어머님 자릅니다 하고 엄지발톱에 손톱깎이를 들이밀고 싹둑 잘라내는데 하하, 시어머니가 야 이년아 하며 괴성을 질러버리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의 발톱에 새겨져 있는 하얀 그 선보다도 더 깊숙이 미세한 길이었지만 살점에 가까워 잘리면 물만 닿아도 따끔거리고 아파 죽겠을 그 길이까지 아주 그냥 시원하게 싹둑 잘라버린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피도 안 나지만 뭔가 스멀스멀 붉은 피가 발톱 발의 아래까지 퍼져버린 그 발톱을 쥐어 만지면서 아파 죽겠다고 난리를 떠셨고요. 저는 저대로 어머 어머님 죄송해요 하면서 얼굴에 미소 가득 담은 채로 사과를 하는 바람에 시어머니는 그게 또 혈압 올라 죽겠다며 너 웃어? 웃어? 하면서 화는 내는데 일어서진 못하더라고요. 저는 끝까지 마저 잘 잘라보겠다고 제 다리에 힘을 더 준 채로 시어머니 다리를 고정시킨 채 손톱깎이를 인해 반대쪽 엄지발가락 앞에다가 바짝 대버리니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제 다리를 떼어내겠다고 한참을 다리를 치기도 하고 자기 몸을 흔들어대더니 이내 아주 정말 벼락을 맞은 사람 마냥 완전히 아무 행동도 못하게 정지를 시켜버린 후 제가 혹여나 또 다른 엄지발톱에 피를 내버리는 건 아닌지 혹은 따갑고 아파 죽겠을 만큼 바짝 발톱을 잘라내지는 않을지 걱정이 되셨는지 두 눈을 아주 꼭 감으시고는 손에 주먹까지 쥐시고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누가 보면 제가 어른을 고문이라도 하는 줄 알겠더라고요. 옆에서 남편도 제가 불안불안했는지 여보, 여보 하면서 저를 진정시키고 있었고 저는 두 눈 꼭 감고 저한테 목숨줄을 맡긴 듯 애처로워하는 시어머니의 나머지 엄지발톱 하나도 아주 남김없이 아주 살점과 발톱 사이에 비는 공간 없이 그 깊숙한 길이까지 싹둑 아주 갑작스럽게 예고도 없이 신나 죽겠다며 잘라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급기야 제가 자른 발톱에 그리고 시뻘겋게 부어오르는 발톱을 쥐어 만지다가 급기야 너무 긴장을 했는지 깊은 탄식을 쏟아내셨고 저희 큰딸은 옆에서 엄마가 고소해하는 표정을 그대로 읽어버린 건지 할머니 눈치를 보다가 절 보며 방긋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시어머니의 엄지발톱 두 개를 아주 건드리기만 해도 짜증이 솟구칠 만한 정도로 만들어버린 후에야 제 할 일을 다 했다는 듯이 어머님 이러시니까 발톱을 못 깎겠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앞으로 어머니 손톱 발톱은 제가 다 깎아드릴 테니 남편 그만 부르세요. 하면서 아예 집안에 있던 손톱깎이 통까지 챙겼습니다. 그 사이 발톱에서는 슬슬 시뻘건 피 같은 것이 올라오는 게 보이기 시작했고 저는 그걸 제 두 눈으로 확인한 후에야 딸내미들이랑 집으로 왔습니다. 네, 저 없는 사이에 발톱은 자르지 말라는 저의 깊은 뜻이었던 것이죠. 시어머니는 며느리 손에 발톱에 아작날 뻔한 사실이 공포스러우셨는지 나가는 저를 그냥 쳐다도 못 보고 발톱만 만지작거리며 넋이 나가 계셨고 남편은 시어머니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야 집 가고 있는 저희 가족을 따라 나서며 어, 아찔했다. 다음엔 그러지 마. 하면서 씁쓸하다는 듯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야 뭐 시어머니를 어떻게든 골탕 한번 먹이고 싶었던 게 목적이었기에 제 목적은 달성을 했고요. 제 손에 시댁의 손톱깎이 통이 있으니 주기적으로 시어머니 손톱발톱에 피내드리러 이거 들고 시댁에 가보려 합니다. 시어머니 전용 네일샵이라도 만들어드려서 고통의 연속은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